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도 아이보리님의 우리 식물들 한번 음, 또 선보여 보겠습니다. 자, 시집갈 아이들 정말 이쁘죠. 번호 보시고 자, 일 번 가겠습니다. 일 번. 일 번은 어, 일 번 그대로 해서 번호대로 해서 음, 주시면 됩니다. 자, 모든 식물 다 뽑아서 가고요. 여기는 삼만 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 없습니다. 아주 예쁜 일 번에 이름은 클로리 디티니까 이름까지 자세히 보시지 마시고요. 자, 일 번 착가닥 하세요. 금액은 만 원입니다. 자, 이 번 만 원 맞죠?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착해 처음부터. 자, 번호는 이 번이고요. 자, 이 번. 이 번에 라, 나나우쿠민입니다. 자, 자연군생이고요. 자연군생. 자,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이 번 보시고 착가닥 하세요. 금액은 이만 원. 어, 제가 자막 안 올라갑니다. 이름은 이런 표현 그대로 해서 가기 때문에요. 우리 구독자님들. 자, 이 번 착가닥 하셨죠? 자, 삼 번 가겠습니다. 자, 삼 번 같은 경우에도 오렌지 에번이고요. 완전 묵은둥이. 완전 묵은둥이. 자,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자, 착가닥 하셨죠? 자, 사이즈 갈게요. 자, 사이즈 가겠습니다. 완전 묵은둥이죠? 자, 높이까지 해서. 자, 삼 번이고요. 자, 사 번 가겠습니다. 사 번. 사 번 같은 경우에도 음, 이름표는 가기 때문에요. 자, 이름표는 블루 아이즈라고 갑니다. 자, 블루 아이즈. 아우, 예쁘다, 그쵸? 자, 금액은 사 번에 이만 원이고요. 와, 진짜 너무 착하다, 그쵸? 어, 저희, 저희, 음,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보다 훨씬 더 착해요. 이런 아이들 얼른 또 찜들 하셔야 됩니다. 자, 하나하나 내가 없는 식물들이 있죠. 우리 매니아가 키웠기 때문에 식물들도 짱짱하고 더 예쁘죠. 자, 오 번의 드라큘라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단품이고요. 아주 짱짱짱짱하죠. 그렇죠? 자, 사이즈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물들기 시작했죠. 자, 육 번. 육 번의 요 우리 식물은 오, 샴페인인데 금액이 안 계시네요. 금액이 샬롯이네요. 빨갛게 해서 물드는데 어머나 세상에 세상에 이 아이 금액이 얼마일까요? 아, 궁금해라 궁금해라. 자, 이만 원 특가 갑니다. 자, 이만 원이고요. 자, 붙여주시겠어요? 예, 자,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샬롯. 와, 대품 사이즈인데요. 엄청 큽니다. 어, 우리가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거랑 틀려요. 어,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저 요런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 찜들 하시고요. 자, 유명한 미녀와 야수 가겠습니다. 번호는 칠 번이고요. 번호는 칠 번의 미녀와 야수. 이런 표현을 가니까 어, 마음에 드시는 우리 음, 단품들 보시고 찜 하시면 됩니다. 이름표는 그대로 해서 가니까는 번호 보시고, 자, 이름까지는 안 적으셔도 됩니다. 자, 이름까지는 적지 마시고요. 그냥 수련하지도 필요 없고, 자, 팔 번 마음에 드시면 팔 번 이만 원에서 어, 여기 우리 아이보리님한테 문의 주세요. 완전 묵은둥이죠. 자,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완전 묵은둥이 이만 원. 요런 아이 지금 도매 단가, 음, 소매 단가가 조금 더 비싼 거 알고 계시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구 번 가겠습니다. 구 번. 구 번은 연꽃 마리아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 자, 보이시죠? 자, 금액은 연꽃 마리아 만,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단품으로 가기 때문에요. 자, 십 번 가겠습니다. 십 번도 마, 만 원이랍니다. 어머, 어머머, 휴미노즈, 요 아이 지금, 어머머, 우리가 사오는 금액만 해도 이거 지금 도매, 도매 단가보다 못해요. 어머나 세상에, 이 아이 물들면 색깔이, 어, 우리 아시죠? 요 라인이 빨갛게 물드는데, 어머, 요 아이 또 여기 또 몰리게 생겼네요. 십 번 금액은 만 원이랍니다. 완전 득템입니다. 뭐, 요 아이 제가, 제가 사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어, 십일 번인데요. 음, 메비나금입니다. 제가 지금 요 아이, 음, 알고 계시죠? 이 아이도 없으신 분 얼른 찜하세요. 얼른 찜하세요. 어, 제가 지금, 음, 제가 말할 때는 얼른 찜하라고 할 때는 이유가 있겠지요. 자, 오렌지 몰로 대품 사이즈. 어, 지금 이제 keeping장에 들어가시는 분들 계시죠? 자, keeping장에 들어가시는 분들, 요런 분들, 음, 이런 분들 이렇게 크게 한번, 음, 가져가실 때 작은 것보다는요, 큰 게 요런 게 있는 게 좋습니다. 자, 금액은 만 십이 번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너무 착하죠? 세상에. 이 아이가 오렌지 에보니 너무 금액이 착합니다. 자, 십이 번에 이만 원이고요. 자, 앞으로 당겨 가겠습니다. 자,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만 원인데요. 샤이니 펄이 만 원이랍니다. 어머, 너무 말이 안 된다. 아이보리님이 너무 착한 금액에, 어, 주셨네요. 자, 콜라타 같은 경우에도 번호는 십사 번이에요. 번호는 십사 번인데 이만 원입니다. 야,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이 정말 이쁘게 해서 물이 드는데 너무도 금액이 착해요. 자, 십사 번 같은 경우에도 콜라타 없으시면 얼른들 찜들 하세요. 금액은 이만 원이면 너무 착합니다. 자, 도테랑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신 요 도테랑도 있죠. 어, 도테랑이 십오 번인데 금액이 만 원입니다. 묵은둥이기 때문에요. 자, 있어도 요런 알바 뷰티 같은 경우에도 세상에 알바 뷰티가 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 같은 경우 시중가 지금 이만 원에 나가죠. 그쵸? 시중가 일만 원에 나가요. 얼굴이 보시면 여기 자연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보이시죠? 제가 들어서 살짝 보여드려 볼게요. 어머, 지금 오늘 아이보리님의 아이들은 하나하나가 너무 가격이 지금 어, 그진, 그진 도매 단가 이하로 나왔습니다. 자, 번호 십육 번도 얼른들 찜들 하시고요. 자, 보시면 마디바. 마디바도 지금 보시면은 금액이 오천 원이에요. 자, 십칠 번에 마디바 얼른들 찜들 하세요. 진짜 오늘은 이제 박빙입니다. 박빙. 저도 지금 영상을 담으면서 지금 이, 이 식물들을 보고 있는데요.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왜 놀랄까요?
오, 식물들이 하나하나가 너무 착해요. 블랙 사바스가 세상에 금액이 얘도 십팔 번인데 금액이 이만 원이랍니다. 자, 번호 보시고 그냥 이런 아이들 그냥 무조건 제가 보기에는 찜찜찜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엽이고요. 사이즈 갈게요. 이렇게 큰 사이즈가 세상에 이만 원에 말이 될까요? 자, 십구 번 가겠습니다. 자, 십구 번 같은 경우에도 말이 안 돼요. 금액이 오천 원입니다. 정말 이쁘죠? 세상에. 이 아이도 오십 퍼센트 정도 세일했고요. 자, 지금 보시는 알바 뷰티가 이만 원입니다. 와, 진짜. 어머. 진짜 솔직히 제가 알바 뷰티 저기 있는 식물, 요, 요 식물은 제가 가져가고 싶네요. 어, 너무 착해요. 알바 뷰티. 금액은 이십 분도 이만 원이고요. 자, 이십일 번 가겠습니다. 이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홍상생수나 밥그림이죠. 그렇죠? 자, 밥그림도 어, 요즘 밥그림이 요즘 잘 보이지가 않죠. 진짜 포스 장난 아니죠. 그렇죠? 요 식물도 이십일, 이십일 번이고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키핑장에 데려놓으면 진짜 멋집니다. 그리고 자, 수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단은 세 개 정도로 모아놨는데요. 번호대로 해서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해서 주시면 되고요. 수련 작은 사이즈의 수련 금액은 오천 원, 콩콩 사이즈에 있습니다. 잘 묵어져, 잘 묵어져 있고요. 자, 번호는 사십사 번인데 만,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보이시죠? 진짜 하나하나가 식물들이 너무 예쁘겠어. 너무 예쁩니다. 세상에 이렇게 잘, 잘 익은 묵은둥이를 이렇게 착한 금액에 내네요. 자, 지금 보시는 수련 같은 경우에도 번호는 이십삼 번이고요. 금액은 칠천 원입니다. 어, 여기 아이보리님, 어, 작년에 여기 식물들 왜 히트했는지 이유를 아시겠죠? 어, 솔직히 저희 도매 단가보다는 더 착하게 금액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데이로사라는 식물인데요. 번호는 이십사 번. 이 아이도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지금 어, 매장 가시도 이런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삼만 원대 나갑니다. 이 진짜 진짜 한접이고 정말 정말 잘, 잘, 음, 갖고 있는 식물인데요. 차, 정말 착한 금액에, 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선물로 드립니다. 자, 번호는 이십오 번이고요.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이름은 엘코 혼츠라고요. 완전 대형 사이즈죠. 이런 식물들 같은 경우는 엘코혼 같은 경우는 빨갛게 빨갛게 해서 물이 드는데요. 정말 환상적이죠. 그렇죠? 없으신 분들 꼭 키워보시고요. 세상에 이십육 번의 에보니가, 예, 에보니가 금액이 만 원이랍니다. 어머나, 지금, 어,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득템의 기회이네요. 그리고 지금 묵은둥이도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렇죠? 묵은둥이도 많이 찾으시는데, 오, 아이보리님 오늘 완전히 또 정, 또, 또, 어, 전화기에 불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아이는 샐러드 볼입니다. 금액이 이, 어, 만 오천 원이고요. 번호는 이십칠 번이고요. 샐러드 볼 제가 사이즈 높이 한번 재보드리고 뒤에 한번 보시고 멋있죠? 자, 보-, 지금 보시는 이십칠 번은 금액이 만 오천 원입니다. 그냥 번호대로 해가지고, 어, 삼만 원, 어, 오, 세상에 제가 지금 음, 에보니는 지금 보니까 금액이 없습니다. 이십팔 번이니까요. 요 아이는 우리 어, 음, 아이보리님한테 문의하세요. 자, 지금 보시는 세상에 부용입니다. 부용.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꼭 키워보세요 하는 그 부용. 세상에 이 아이가 금액이 이만 원이랍니다. 이만 원. 너무 착하죠? 얼른 또 찜하세요. 이런 없으신 분도 찜하세요. 부용 진짜 벨벳으로 예쁘게 해서 물들죠. 딱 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블랙 사바스가 요 묵은둥이가 세상에 삼만 원이랍니다. 번호는 삼십 번이고요. 요 각짐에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와, 진짜 이 아이들 하나하나가 다 득템이기 때문에요. 없으신 분들 얼른들 찜들 하세요. 자, 삼십일 번, 삼십이 번 동일하게 만 원에 가겠습니다. 어, 호피, 음, 복랑금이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 혹시 호피 방울 복랑금 없으신 분들도 이 아이들도 얼른들 찜들 하세요. 어, 호피 방울 복랑금은 조금 일반적인 방울 복랑금에 비해서, 음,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 음, 그리고 지금 보시면 린들 레이금, 린들 레이금도 진짜 예쁘죠. 요 아이 금액은 삼십삼 번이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진짜 예쁘지요. 자, 지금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어, 번호는 삼십사 번이고요. 어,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이름은 원종 에보니 교배종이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라울인데요. 번호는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인데 제가 덜 수가 없으니까 자, 만 원에 갑니다. 어머나 세상에. 만 원에 라울. 라울 지금도 많이들 보시죠. 그리고 요 식물 같은 경우는 삼십칠 번이고요. 이름표는 다 갑니다. 흑장미. 자, 금액은 만 원이고요. 완전 묵은둥이죠. 자, 삼십구 번. 삼십구 번도 만 원에 갑니다. 제 손에 쏙 들어오니까 한 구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겠고요. 오렌지 몰로가 만 원이랍니다. 묵은둥인데 금액은 만 원이고요. 어머, 얼른 찌 마세요. 세상에 이렇게 묵은둥이가 만 원에 나왔어요. 요 묵은둥이가, 자, 요렇게 이 아이는 어, 천대 전송이고요. 오십일 번. 이 아이도 완전 묵은둥이죠. 요만큼 달굴라 그러면 그렇죠. 그래도 일 년 정도는 달가야 되고요. 색상 같은 경우는 노랗게 해서 빨갛게 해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당겨 오겠습니다. 자, 번호대로 해서 우리 구독자님도 전화, 어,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직접 보셔도 돼요. 어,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아이는, 어, 세상에 항진이 오페라, 그 유명한 항진이 오페라가 이 아이가 몇십만씩 했던 거 아실런지 모르겠네요. 자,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호부, 호부. 자, 창도 좋아하시는 분들 얼른 더 찜들 하세요. 매니아가 키웠기 때문에 짱짱합니다. 이만 원이면 너무 착한 금액이고요. 어, 자, 엘코 혼츠라 같은 경우에도, 음, 빨갛게 빨갛게 해서 물면서 물이 돌립니다. 요 라인에 보시면 이제 물 주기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잘 다져졌고요. 번호는 사십일 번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요런 식물들 같은 경우는 얼른 얼른 찜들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도 지금 보시면 이 아이도 세인트 루이스인데요. 자, 사십 번에 세인트 루이스는 이만 원이고요. 자, 사십이 번의 세인트 루이스도 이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번호는 사십삼 번이고요. 사십삼 번에, 어, 마리아 삼방금, 마리아 삼방금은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 오, 세상에, 세상에. 금액이 너무 착해요. 너무 착해요. 그렇죠? 저도 많은 식물들을 보고 있지만, 채널들을 통해서 보고 있지만, 우리 아이보리님까지 저렇게 이쁘게 길러가지고 이렇게 착한 금액에 내는, 어, 채널을 못 봤습니다. 아, 세상에. 아이보리님, 아이들 하나하나가 다 예뻐요. 자, 이십이 분에 선버스터 천하는 만 원이었고요. 식물만 뽑아서 갑니다. 어, 그리고 이게 한번 뭐 진짜 포스가 멋있죠. 번호는 사십오 번이고요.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위릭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제가 제 전체적인 몸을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름은 에보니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에요. 사이즈 어마어마하죠. 자, 요런 아이들, 자, 키핑장에 들어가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이제, 음, 하방하시는 분들, 오, 얼굴 마담으로 진짜 멋있을 것, 멋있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사십육 번이고요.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젤리고요. 얼굴이 정말 동글동글동글하니 완전히, 오, 이쁘죠? 완전히 우리, 음, 장미를 접어놓은 느낌입니다. 금액은 어, 삼만 원이고요. 번호는 사십육 번입니다. 번호는 사십육 번이고요. 자, 그러면 사십칠 번 가겠습니다. 자, 벤바디스 묵은둥이가 금액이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 음, 사이즈는 지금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데 완전 묵은둥이죠. 지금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서 빨갛게 해서 물이 들어갈 겁니다. 제가 요 식물을 들어서 보여드려 볼게요. 이만 오천 원에, 이만 오천 원에 세상에, 아우, 제가 들어서 보여드리려 했더니 제가 욕심이 조금 가했나 봅니다. 얼른 찜하세요. 벤바디스 이만 오천 원. 그것도 묵은둥이입니다. 어, 금액이 너무 착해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돌기 마리아금. 돌기 마리아금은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 자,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돌기 마리아금. 얼마? 삼만 원. 와, 진짜. 자, 알란타 가겠습니다. 알란타는, 음, 알란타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만 원인데요. 자, 알란타. 지금 이제 요 아이도 자연군생입니다. 그죠? 자연군생 뒤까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따글따글따글하게 나와 있죠. 요 알란타 같은 경우에는 번호는 사십구 번이고요. 금액은 만 원입니다. 제가 자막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번호 보시고, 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번호로. 어, 삼만 원 딱 맞춰가지고 주시면 되고요. 자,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 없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모든 식물 뽑아서 가고요. 저는 군생 같은 경우에는, 음, 포장 중에 잎장 떨어질 수 있고요. 군생은 분열될 수 있습니다. 자, 오십이 번의 에보니도 오, 너무 예쁜데요. 아쉽게도 오, 이 아이는 문의 한번 해보세요. 너무 예쁘죠. 완전 봉황 스타일입니다. 봉황 스타일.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오십삼 번에 어, 방울복랑은 금액은 만 오천 원인데요. 방울복랑. 자, 따글따글따글하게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자, 방울복랑. 요 아이는 금액이 조금 있다. 그쵸? 어, 오십삼 번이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야생, 야생 마리아 근무지 가겠습니다. 야생 마리아. 어, 이 아이는 옛날에 몸값이 참 자랑했었는데 금액은 삼만 원에 착하게 나왔습니다. 뭐, 이 아이 옛날에 십만 원 넘었습니다. 이 아이는 그진 살라 그러면 삼십만 원대를 줬어야 될 고식물이, 고식물이 공을 하나 뗐습니다. 자, 창 좋아하시는 분들 모이세요. 창 국민들 좋아하시는 분들 얼른 모이세요. 금액이 세상에 너무 착합니다. 삼만 원에 오십사 번 갑니다. 이런 표현으로 다 가니까. 음. 그리고 구독자님들, 어, 내가 좋아하는 식물 찜 마시면 됩니다. 야, 진짜 멋있죠? 릴리시나입니다. 릴리시나. 번호가 오십오, 오십오 번인데요. 아우, 제가 진짜 이거 파리만 있으면 내가 팍 들어가지고 보여주겠는데, 아따, 안타깝게도 파림이 없습니다. 금액이 만 오천 원 보이시죠? 자, 릴리시나. 색감 보이시죠? 너무 예쁘다. 어머, 너, 너 나한테 시집 와라, 그냥. 그쵸? 나한테 그냥 시집 왔으면 좋겠네요. 너무 예뻐요. 자, 앞으로 당겨 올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오십육 번에 야이는 골든 라벨이라는 식물인데요. 어, 지금 야이는 완전히 우리 뽕긋하게 완전히 정말 우리 호빵 있죠? 호빵처럼 그렇게 예쁩니다. 빨갛게 해서 물이 드는 것 같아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완전 호빵처럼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와, 진짜 너무 착합니다. 그렇죠? 자, 이 식물도 헬리아인데요. 헬리아. 헬리아가 금액이 삼만 원인데요. 멋있죠? 어머, 어머, 저, 저희 집에서 만 팔천 원에 팔고 있는 헬리아. 뭐 진짜 진-, 제가 조금 이제 가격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뭐 헬리아 삼만 원이랍니다. 자, 오십칠 번인데 아주 큰 대품 사이즈에 붉게 붉게 물이 들어갑니다. 자, 금액 보이시죠? 자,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 진짜 포스 멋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삼만 원이면 얼른 찜들 하시고요. 자, 오십팔 번에 마디, 마디바도 금액이, 어, 오천 원입니다. 진짜 착하죠? 사이즈 갈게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벤바디스, 어, 이 아이도 묵은둥입니다. 벤바디스가 어, 번호는 오십구 번이고요. 이런 표는 다 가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어, 이런 국민이들, 창들, 솔직히 방울, 방울 복랑 빼고는 우리 구독자님들 얼른 더 찜하세요. 방울 복랑만 금액이 조금 이제, 어, 가격이 있고요. 나머지는 너무 착합니다. 착해도, 착해도 너무너무 착하기 때문에요. 요런 아이들 금액 얼른 찜하세요. 요런 아이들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육십 번에 오렌지 몰로죠. 따글따글따글따글합니다. 따글따글한 오렌지 몰로. 요 아이가 이만 원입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군생이죠, 그쵸? 묵은둥입니다. 이만 원. 오, 진짜 너무 훌륭하죠, 그쵸? 자, 지금 보시는 것은 곰마리아 실버금이, 곰마리아 실버금, 실버금이라 보이시죠? 요 식물이 육십일 번인데요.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커, 자, 요렇게 해서 잡아 드릴게요. 어우, 제가 지금, 어, 우리 아이보리님 때문에 막 흥분했습니다. 금액이 제가 요 아이 빼고요. 요 아이 빼고는 너무 다 착합니다. 그리고 오팔리나 가겠습니다. 오팔리나가 금액은 만 원인데요. 요렇게 해서 잡아 드릴게요. 어우, 진짜 예쁘죠? 요렇게 제가 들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하나하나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안타깝게도, 음, 오팔리나는 금액은 만 원이고요. 얘도 먹으면 얼굴이 따글따글따글따글 하집니다. 그쵸? 얘도, 어, 만 원 대신에 요거 야이 오천 원 했으면 좋겠다. 자, 제가, 음, 어, 나머지는 다, 다 착합니다. 오팔리나랑 방울복랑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뭐 가격만 조금 있고 나머지는 다 너무 착해요. 어, 나머지 금액, 어, 오팔리나도 목대가 있기 때문에 만 원 해도 됩니다. 그래도, 음, 지금 남는 금액에 비해서는 와, 진짜 벤바디스니 여기 릴, 릴레시나 보이시죠? 요렇게 해서 제가 아이보리님의 식물들을 다 보여드렸고요. 직접 보셔도 됩니다. 직접 보시면 더 많은 식물들이 있기 때문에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이 우리 아이보리님의 식물들입니다. 자, 직접 오셔도 됩니다. 여기는 용인 남사에 위치해 있거든요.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